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end mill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 제가 알고 있는 짧은 지식을 공유를 할 목적으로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기준은 알루미늄 기준으로고요. 저는 강을, 스틸을 잘 모르니까, 알루미늄을 또 알루미늄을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요. 네. 어떤 지식에 대한 공유라고 생각해 주세요. 네. 일단 저희 나라에서 이렇게 많이 이 공구들을 사용하시고 또 해외 직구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일단 제가 아는 공구들은 한 세 가지밖에 안 되거든요. 대구텍, YG1, 장진. 나머지 공구들은 잘 모르겠어요. 써보지를 않아서. 이 OSG 거는 가끔 써보기는 했는데 저는 별로, 정이 안 가요. <laughs> 개인적으로. 워낙 익숙한 공구들이 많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일단 메이커별로 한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제가 써본 걸 가지고 조금 특징을, 제가 느낀 특징을 잠깐 얘기해드리면, 대구텍은 날 자체는 참, 공구 자체는 참 좋은 것 같은데 좀 짧아요. 좀 내가 생각하는 그런 기준하고 좀 짧고 좀 그래요. 그래서 좀 내가 좀 그 긴 날장이 좀 긴 걸 원한다면 가격이 좀 더 비싸지고 좀 그런 게 있어서, 그래서 비싸다는 이미지가 강한 대구텍입니다. 네. 그리고 YG1은 얘네들은 참 많이 쓰는데 그 듀라카브나 아니면 그 뉴센츄리 이런 메이커가 있어요. 걔네들도 이 YG1의 한 메이커인지 아니면 자회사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걔네들도 다 YG1이라고 또 제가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공구들을 해서 YG1 같은 경우에는 아마 대부분 다 YG1을 많이 사용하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장진 툴인데요. 이게 JJ 장진 툴스인데, 여기는 조금 특이한 게, 아, 내가 이런 공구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라는 공구가 있잖아요. 그러면 장진에 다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규격이 좀 벗어난 것들 있잖아요. 그 번외들, 이런 공구들이 여기 참 많아요. 그래서 장진 툴은 YG1 거 다음으로 많이 좋아하는 그런 메이커입니다. 그리고 공구 형상을 좀 보시면 다 아시겠지만 square end mill, ball end mill, radius end mill, corner bench, corner rounding, drill nose 이렇게 돼 있는데 정확한 명칭인 것 같아요. 이게 교과서적인 내용이니까 이게 맞는 것 같고, 저희가 flat end mill이라고도 하는 게 이제 square end mill.
그래서 저희가 카탈로그나 이런 거 볼 때 square end mill, square end mill 그러는 게 다 이제 그 flat end mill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ball end mill, 그 다음에 radius end mill은 코너 R, 코너가 R이 져 있죠. 여기 square end mill 끝에 날 끝 부분에 잘 부러지죠. 깨지고. 그래서 그거를 조금 방지해주기 위해서 radius나 코너 면치를 사용하죠. 대신 radius end mill은 참 활용도가 많은 것 같아요. 이거는 R이 정확하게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간단한 3D 가공이나 아니면 2.5D 가공도 할 수 있고, 네. 그리고 최근에는 마스터캠 그 다이나믹 가공이 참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이 radius end mill을 참 steel 할 때도 많이 쓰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radius end mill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요. 뭐 예를 들어서 서스컷이면 이 서스컷에 이 radius end mill이 있어요. 그래서 R 들어간 게. 예. 서스컷 R 뭐 얼마짜리 들어간 거 있는지 없는지 주세요. 그러면 공구 상점에 그럼 이렇게 갖다 줍니다. 근데 네, 제가 사용하는 지역에서는 아직 많이 사용 안 하나 봐요. 찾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corner rounding은 우리가 현장에서 빼갈이라고 하죠. 빼갈, 여갈, 예, 빼갈, 빼갈 그러죠. 예. 그래서 corner rounding. 그 다음에 drill nose는 면치, chamfer날, 네, 요거. 그래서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공 소재에 따른 공구 분류거든요. 그 다음에 이거는 end mill 요 맨 위에 거는 이제 우리가 알루미늄 가공을 할 때 사용하는 알루컷. 네. 알루컷의 특징은 새날이고, 그 다음에 코팅 없이 그냥 은색이죠. 그냥 초경 색깔 그냥 그대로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게 새날인 이유가 칩 배출 때문에 그렇다고 하네요. 제가 여기저기 뒤져보니까 이 칩 왜 알루미늄 왜 새날을 쓰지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니까 좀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알루미늄을 가공하다 보면 알루미늄 그 소재의 성질 자체가 무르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또 조건을 다른 강에 비해서 빨리 주잖아요. 그러니까 칩이 제대로 배출이 되지 않으면 공구도 손상이 가거나 아니면 부러지거나 뭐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칩 배출이 용이해야 된다고 하네요. 공구 그 자체를 설계하시는 분들의 그런 인터뷰를 그 영어로 그 해석을 해서 봤는데, 뭐 그냥 뭐 이게 아무튼 칩 배출이 되게 중요하대요. 그래서 end mill은 요 새날. 그리고 이거 옆에 있는 서스컷은 서스 스테인레스용 정상용 end mill인데, 요거를 요즘에는 또 다이나믹 가공에서 많이 사용하시죠. 예. 이게 어떤 그 날에 대한 그런 거보다는 다이나믹 가공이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깎잖아요. 절임량 자체는 그러니까 절삭하는 범위는 넓어지는 대신에 절임량 자체는 조금이잖아요. 그래서 크게 무리 없겠다 싶어서 강에도 그냥 스틸에도 다이나믹 가공을 이걸 쓰는데, 이 서스랑 알루미늄이랑 이 코일이 회전하는 이 각도 있잖아요. 이게 비슷해요. 그래서 닿는 면적이 최대한 한 바퀴를 돌 때 닿는 면적이 최대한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고속 가공에 유리한데, 요게 그렇죠. 그래서 요 서스컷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밑에 있는 것들은 일반적인 그 강용, 이 스틸 같은 거를 할 때는 이 스틸은 약간 날이 무디다고 해야 되나 뭐 그렇다고 하네요. 그런 식으로 해서 가공을 하기 때문에 얘네들이랑 이 비틀린 각도 자체가 틀리죠. 그래서 조건도 좀 적게 주셔야 되죠. 피드도. 그래서 좀 느리고, 그래서 그런 게 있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한 세 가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죠. 알루미늄, 철, 스틸, 아니 스테인레스, 이렇게 세 가지. 그래서 알아보시면 되고, 요거는 YG1에서 제가 갖고 온 겁니다. 카탈로그에서. 그 다음에 코팅인데요. 뭐 코팅은 사실 저희가 무슨 코팅이 좋다, 무슨 코팅이 좋다 뭐 본 게 있어야죠. 그죠? 이제 색으로밖에 구분을 할 수가 없어요. 뭐 이렇게 하는데, 그 end mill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코팅을 신경, 특수한 뭐 열 처리가 된 거, 뭐 열 처리가 된 거 사용할 때 뭐 어떤 색깔 뭐 이런 거 있는데, 그런 거 말고는 뭐 크게 코팅을 신경을 안 쓰죠. 근데 이제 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카타의 팁 같은 경우에는 코팅을 잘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저도 다른 건 잘 모르겠고 색으로만 구분을 하시면 되고요. 어떤 용도다. 이게 보시면 골드 색깔 있죠. TIN. 요게 아마 골드 색깔이 아마 강용으로 대부분 많이 사용하죠. 물론 이 제품마다 틀리지만 대부분 볼 때 일단 금 색깔은 강용이다. 그리고 이거는 뭐 블루 그레이인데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 Blue gray? Blue gray? Blue 색깔이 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회색이 나는데 회색들은 이제 뭐 다른 것들, 뭐 서스 뭐 이런 걸 할 때 사용을 하고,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볼 때는 요거는 end mill용 같아요. 이 두 가지는 이제 그 팁으로 설명을 된 것 같고, 물론 강에도 쓰겠지만 이 두 가지는 이제 X 파워 보니까 이렇게 뭐 Z 파워, 뭐 D 파워 이게 보니까 end mill에다가 코팅을 한 것 같은데, 이런 색깔을 제가 보기는 했어요. 보기는 한 것 같고, 특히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흔하게 볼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이 다이아몬드 코팅 같은 건 색깔이 검정색이 되게 짙어요. 그 왜 펄 안 들어간 자동차 그 왜 그 도색 한 거 보면 펄 안 들어간 그 검정색 있잖아요. 반짝반짝하니. 그런 거 비슷하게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제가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네. 그래서 색깔로 구분을 하시면 된다. 그래서 강용은 골드, 회색은 스테인레스. 다음에 알루미늄도 회색인데 알루미늄은 끝이 되게 대부분 다 날카롭죠. 아니면 뭐 특수한 경우를 빼고는, 예, 알루미늄은 좀 날카롭죠. 예. 절삭 조건은 대부분의 공구들은 카탈로그를 활용하시는 게 되게 좋거든요. 근데 본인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기계의 회전 속도에 맞춰서 조건을 잡을 그런 능력이나 아니면 경험이 없으시다면 카탈로그를 사용하실 수밖에 없고, 저도 이렇게 카탈로그를 사용하는데 얘네들은 특징이 뭐냐면 이거를 다 그대로 주면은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뭐 알루미늄 같은 경우야 뭐 상관없겠지만 뭐 나중에 강 스틸이나 뭐 서스 같은 경우에는, 예, 바로 부러지거나 날 이빨 다 부러집니다. 네. 그래서 조건을 잡으실 때는 요거를 참조하시면 되고, 요 D라는 게 있어요. 전 처음에 이게 무슨 말인가 그랬거든요. 이게 직경이에요, 직경. 그러니까 직경을 가지고 10파이면 여기다 10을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양쪽에 10이니까 아, slotting 가공이 된다는 end mill이구나. 그리고 0.5는 아, 10파이면은 반이니 0.5니까 5mm 정도를 집어넣어서 slotting 가공을 하라는 거구나. 뭐 이렇게 알아들으시면 되고, 얘는 잘못됐어요. 이거 그림이 0.5가 밑에 가 있고 1.5하고 1.2D가 여기로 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잘못됐죠. 바뀌었어야 돼요. 네, 잘못된 거예요. 이런 거 왜 안 고치지? 네, 아무튼 그렇고, 이 보시면 합금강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요거에 맞게 그냥 하시면 돼요. 네. 생각보다 이 좀 빠르죠. 요즘 나오는 것들이 이렇게 초경 공구들이 코팅들이 위에서 말한 코팅들이 참 잘 돼 있어서 저도 이 조건을 보고 좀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어요. 와, 이거 알루미늄, 와, 알루미늄이랑 뭐 크게 뭐 그렇게, 물론 차이는 나지만, 네. <laughs> 그래도 빠르다. 생각보다 빠르다. 내가 생각하는 조건이랑은 다르구나라는 걸 많이 느껴요, 요즘에. 네. 그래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짧은 지식이었는데, 네, 여기까지 만약에 봐주신 분이 계시다면 감사하고요. 질문은 더 잘하시는 분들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동영상을 마치고요. 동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립니다. 끝!